도담아, 문 열어. 문 열어봐. 아니 아니 아니. 이건 네가 열은 게 아니잖아. 다시 들어가. 다시 들어가 봐. 다시. 문 열어. 옳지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산책하자. 산책, 산책. 밤 산책, 산책. 옳지, 예뻐. 아, 예뻐. 도담아, 눈 온다. 도담아, 눈 온다. 도담아, 눈 와. 눈이 뭐 안 온다고 할 수도 있는데 자세히 가로등에 보면 눈이 조금 눈발이 날려. 작년에도 이맘때 계엄 터지고 조금 있다가 눈, 첫, 눈 왔거든. 첫눈인가? 지금 눈발, 이거 눈발 떨어지는 것 같은데? 금방 지나간 누나가 도담이 대문에서 나오는데 사자가 나오는 줄 알았대. 진짜? 시켜서 줄게. 잠깐만. 됐어, 이제 그만 먹어. 그만해, 하나만 먹을 거야. 어우, 손 시려. 아, 내일은 오늘보다 더 춥다는데. 그래서 이렇게 밤부터 추운가 봐, 도담아. 어, 추워, 어, 추워.
살살 가. 뭐 이렇게 바빠. 아, 오늘 어, 어, 며칠 전부터 이렇게 밤 산책 할 때마다 이렇게 저녁 먹고 얼마 안 돼서 밤 산책을 하는데도 계속 뭔가 이렇게 입이 심심하고 뭐 먹고 싶고 막 그러냐. 아, 호떡이랑 오뎅이랑 하나씩 먹었더니 오늘은 조금 덜하긴 하네. 호떡이랑 오뎅을 하나 먹었는데도 뭔가 조금, 조금 더 먹었으면 좋겠어. 살찌려가나 봐. 아닌가? 도담이가 좀 뺏어 먹어서 그런가? 형아가 다 먹었어야 되는데. 오늘 야식은 쥐포 한 마리 구워가지고 맥주 한 잔 딱 먹어야 되겠다. 도담이는 단팥빵 형아랑 반 나눠 먹어. 형아는 집에 가고 싶은데 집에 가자. 왜? 어디 갈 건데? 어디 갈 건데? 여기 놀이터만 갔다가 갈까 그러면? 아, 형은 집에 가. 날씨가 너무 추워. 눈발 진짜 눈발 올- 날리네. 아, 눈발이 날리는 게 안 보이네. 눈, 눈, 눈이 진짜 몇 알, 몇 알갱이, 몇 알갱이 떨어져. 응, 응, 눈 보인다.
첫눈이야, 첫눈, 도담아. 첫눈. 도담이랑 첫눈을 맞네. 관심 없구나. 도담이는 관심 없어. 첫눈을 기념하면서 형아는 집에 가서 지포에 맥주 한 잔.